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좀 특별한 자료들을 가지고 왔는데요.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걸 바탕으로 우리가 보통 나라고 생각하는 게 전부가 아닐 수도 있다는 이야기를 좀 깊이 나눠보려고 합니다.
아, 네네. 그 인간 존재의 여러 층위에 대한 자료들이었죠. 육체, 에테르체, 뭐 아스트랄체 이런 것들이요.
맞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도 나, 즉 이라고 부르는 존재의 여러 측면을 다루고 있어요. 우리가 아는 건 정말 빙산의 일각일 수 있다는 거죠.
흥미로운 주제네요.
자, 그럼 바로 들어가 볼까요? 우선 제일 와닿는 나부터 시작해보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밖에서 보는 내 모습 있잖아요. Ich, one이라고 하는 표정이나 뭐 그런 거요.
네, 외적인 모습.
그리고 또 하나는 내가 내 안에서 아, 이게 나지? 하고 느끼는 거. Ich 4. 주관적인 자각이죠.
그렇죠. 가장 기본적인 두 가지 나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근데 자료에 그 에른스트 마흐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거울 보고 웬 초라한 교장 선생인가 했다는 거. 아, 이게 참.
<laughs> 네, 그만큼 자기 객관화가 어렵다는 걸 보여주는 재미있는 일화죠.
네. 근데 이게 전부가 아니라는 거잖아요, 사실.
맞아요. 그게 핵심입니다. 우리가 보통 의식하는 건 표면적인 거고 그 아래에 훨씬 복잡한 것들이 숨겨져서 작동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 자신을 온전히 아는 게 그렇게 어려운 거군요.
네, 자료에 따르면 우리 존재의 상당 부분이 사실 의식 아래에 있다고 하니까요.
그럼 조금 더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그 EC2요. 우리가 말하거나 노래할 때 드러나는 나라고 하던데 이건 에테르체랑 관련이 깊다고요.
네, 맞습니다. 표현하는 나라고 볼 수 있죠.
특히 그 모음 이야기가 전 되게 인상 깊었어요. A, E, I, O, U 하나하나가 에테르적인 인간 형상 전체를 담고 있다니.
아, 네네. 그 부분 저도 흥미롭게 봤습니다. 각 모음이 인간 존재의 다른 스펙트럼을 보여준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발음하는 행위 자체가 어떤 에테르적인 실체를 드러내는 것 같다는 그런 뉘앙스.
네, 내면의 상태가 소리라는 매체를 통해 어떻게 외적으로 표현될 수 있는지 보여주는 거죠. 물론 이제 폐나 후두 같은 육체적 기관의 영향은 받지만요.
단순히 의사소통 도구가 아니라 소리 자체가 살아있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다는 거네요. 예술적인 말하기에서는 특히 그렇다고 하고요.
맞습니다. 그런 깊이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럼 더 깊은 곳으로 EC3는 어떤가요? 이건 아스트랄체랑 연결되고 창조적인 동시에 또 파괴적일 수도 있다고요.
네, 그 부분이 상당히 좀 복잡하면서도 중요합니다. 이게 도덕적인 상상력의 원천이 되기도 하지만 동시에 네, 거짓말이나 비방 같은 그런 부정적인 상상력의 뿌리가 되기도 한다고 봐요.
동시에 아, 그 지적이 정말 날카롭던데요. 평소엔 되게 무미건조하고 상상력 없어 보이는 사람도 남 험담할 때는 갑자기 막 창의력이 폭발한다는 거.
하하, 네, 생각해보면 주변에 그런 경우 있지 않나요?
있는 것 같아요, 진짜.
그리고 이게 단순히 개인의 심리적인 문제만은 아니라고 이 자료는 보고 있어요.
좀 더 깊은 잠재의식적인 충동이나 영향력과 관련된다는 거죠.
영향력이요? 예를 들면요?
뭐 자료에서는 이걸 앙겔로이 아르크 앙겔로이 또 루시퍼 아리만적인 본성 같은 개념과 연결시키기도 합니다. 저희가 이걸 지지한다기보다는 자료의 내용을 전달해드리는 차원입니다.
아, 그런 영적인 차원의 영향까지 언급하는군요.
네, 그래서 겉으로는 되게 합리적이고 좋은 동기처럼 보여도 그 속에는 뭐랄까 잔인함이나 과대망상 같은 숨겨진 동기가 있을 수 있다고 경고해요.
타인을 지배하려는 욕구가 박애심으로 포장될 수도 있다는 그런 예시처럼요.
바로 그거죠. 그리고 이런 깊은 차원의 실재를 때로는 예술가들이 포착해낸다고도 하고요. 단테의 작품 같은 예를 들면서요. 작가 자신도 모르게 말이죠.
와, 정말 복잡하네요. 이 모든 걸 이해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료에서는 뭐 그림이나 도표 같은 걸 활용하라고 하던데요.
네, 지식을 그냥 쌓는 게 아니라 스스로 한번 구조화해보는 과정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 과정 자체가 이해를 돕고 어쩌면 내적인 성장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고요.
아, 그냥 정보를 아는 거랑은 다르군요. 내 안에서 그걸 정리하고 연결해보는 경험.
그렇죠. 그렇게 내적인 구조를 파악하는 게 결국 더 넓은 맥락, 예를 들면 자료에서 말하는 어떤 입문의 과정과도 연결된다고 봐요.
입문이요? 브루네토 라티니 이야기 같은 거 말씀이시죠?
네, 그런 여정이 상징하는 바가 결국 이런 숨겨진 자아의 층들을 의식적으로 탐험해 나가는 길이라는 거죠. 혼란 속에서 길을 잃었다가 내면으로 들어가 무언가를 발견하고 다시 나오는 그런 과정이요.
죽음 이후의 경험에 대한 묘사도 이런 층들이랑 연결된다고 했죠?
네, 그렇습니다. 죽고 나서 에테르체가 생전의 기억, 특히 해결 못한 카르마 같은 걸 쫙 보여주는 죽음의 스펙트럼이 된다거나,
아, 그 파노라마처럼 펼쳐진다는?
네, 그리고 사후세계에서는 우리의 의지가 주변 환경으로 확장되고 이 지상에서의 삶 전체가 그 세계를 느끼는 일종의 감각기관처럼 된다는 비유도 나오고요.
와, 그럼 우리가 사는 동안 경험하는 모든 게 정말 깊은 의미를 가지는 거네요.
그렇죠. 그런 관점을 제시하는 거죠, 이 자료들은.
자, 정리를 좀 해보면 오늘 살펴본 내용들은 결국 우리가 평소에 나라고 여기는 건 사실 훨씬 더 크고 여러 겹으로 이루어진 존재의 아주 작은 부분일 뿐이라는 거네요.
맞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나 Ich 1, 말하고 표현하는 나 Ich 2, 창조하고 때론 파괴하는 나 Ich 3, 그리고 내면에서 느끼는 나 Ich 4까지. 정말 다양한 모습이 있는 거죠.
네, 정말 흥미로운 탐구였습니다.
그래서 진정한 자기 이해라는 건 그냥 내 마음만 들여다보는 게 아니라 이런 보이지 않는 층들, 더 나아가서는 어떤 영적인 현실과의 상호작용까지 이해하는 과정이라고 이 자료들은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청취자분들께 던져볼 만한 질문이 있을까요?
음, 이런 건 어떨까요? 만약 여러분의 생각이나 말, 심지어 아주 은밀한 욕망 같은 것들이 그냥 개인적인 특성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이야기 나눈 것처럼 서로 연결된 존재의 더 깊은 차원에서 비롯된 표현이라면 여러분이 자신과 세상을 보는 방식에 어떤 변화가 생길 수 있을까요?
와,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이네요.
네. 한 번쯤 곱씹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